축하드립니다. 오늘이 어떤 날인지 우리 우리 리더 형이 말씀해 주시죠.
세븐틴의 돌, 돌이죠, 돌.
세븐틴이 데뷔한 지 일 주년이 되어 한 살이 되었습니다.
한 살이
네, 그럼 우리 한 살 기념으로 민규 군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럴까요?
원우부터예요.
네, 원우부터.
한 살처럼 해주세요.
한 살이니까 한 살 애기처럼, 귀엽게.
애기처럼
안녕하세요, 원우입니다.
우렁찬 애기.
변성기가 일찍 찾아왔죠.
안녕하세요, 디노입니다.
네.
아, 저 진짜 한 살처럼 해볼게요.
네네.
네. 네. 재밌네요.
안녕하세요, 영희 씨.
말, 말, 말해, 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리더.
야, 야, 여러분들의 리더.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의 비주얼 꿈나무 엠씨 새싹 민규입니다.
네.
새싹 엠씨도 아니고
네.
엠씨 새싹. 안녕하세요, 엠씨 새싹 씨.
네, 비주얼 꿈나무 엠씨는 새싹.
꿈나무.
레디. 십 년 뒤. 액션.
닮으신 뾰로롱. 아, 나 십 년 뒤야. 아우.
아, 나 서른 살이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굉장히 축하드리는 날이라고 들었어요. 세븐틴이 십 주년이 된 날이에요.
와.
또 우리가 또 한 구 년 전쯤인가 일 주년 브이앱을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야, 그러네, 진짜.
그때 막 십 주년 상황극 한다고 하면서 그때 그랬던 게 엊그제
맞아.
맞아,
같은데 우리 벌써 십 년 우리 잘, 잘, 어? 늙고 괜찮네 우리 멤버.
아, 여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어, 거기 엘에이요?
엘에이?
어, 엘에이. 어, 오케이, 지금 갈게요.
무슨 소리야? 뭐, 무슨 소리야? 아니, 어떤 사람이 나라랑 통화를 해? 안녕하세요. 아니야, 제주도예요?
나라랑 통화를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해외 스케줄 가는
아, 해외 스케줄. 요즘 굉장히 뚜뚜싸잖아요, 우리 민규.
네네, 민규.
잘 나가더라.
가야 돼요, 지금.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할리우드.
할리우드.
아니, 어제 저기, 아, 우리 준이는 또 이렇게 중, 중국에서 또 잘 되잖아.
아, 어제 밤에 스케줄 끝나고 왔어요. 요즘에 저 연기 안 해요. 저 요즘에 감독님 하고 있어요. 새로 나오는 우리 연습생들 영화 찍으잖아요. 그래서
아니, 그 연습생 영화 주인공이 디노야.
야.
내가 내가 그 주인공이었어.
연기 한번 보여주세요.
다리도 화석대.
제목이 그 쿵푸 허슬이라고.
그렇게 연습을 했다고 연습
아,
이 부분이 나오는군요.
배우 다 됐네, 배우 다 됐어.
아, 맞다, 이거 오늘 알지? 오늘 십 주년 기념으로 팟 스위치 찍어야 되는 거?
아, 그거 십 년 내내 하고 있네. 십 년 내내 하고 있어.
최고의 리더다.
기네스 올려야겠어. 어, 지금 최근에 발매한 정규 십 집 앨범이 알잖아. 그 십칠 주 동안 일 위 했잖아. 십 주년.
아,
감사 인사 또 드려야죠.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캐럿들.
저희 이렇게 십 년 동안 끝까지 지지해주시고 저희를 믿어주시고 아껴주시는 우리 캐럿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십 년 동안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게 말이야 정말.
아니 십 년 뒤라고요.
아, 아이 캐럿들 고마워요.
아, 삼십 년 된 것 같은데.
아이고 우리 캐럿들이 있었어.
아 진짜 아이 캐럿들.
그래도 막 십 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지.
아이, 많은 일 있었지.
원우가 십 년 어? 십 년 감수했어 정말.
십 년 거.
아니 근데 우리 할아버지야 할머니야 뭐야? 십 년 뒤 뭐야?
아이 할머, 아이 할머 왜 그래 자꾸.
뭐야? 아니 내가 밥을 내가 할멈이야?
내가 할머니야.
내가 네가 네가 할범 할범?
어, 어 그래 그래.
난 잘 모르겠네. 아, 이제 아 그래요. 아, 자, 네
네.
재밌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십 년 뒤에도 우리가 하나가 하나로 돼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자,
세븐틴에서 한 명이 빠지면 그게 세븐틴이겠니?
자 어차피 지금 이 십 년 상황극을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텐데, 아무리 저희가 또 이렇게 십 년 동안 이렇게 만수무강하게 잘 활동을 하고 여러분 캐럿들도 같이 늘고 있겠죠.
함께.
네, 그래도 우리는 항상
같이 늙어요.
예.
왕, 혈기왕성하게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